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아이캠입니다. 아, 오늘 슬기로운 주식 이야기 시월 이십오일이고요. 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 가지고 시황 분석해드리면서 부제로는 진짜 주식은 인내 싸움인가요? 아, 폭, 폭풍 전야 같은 이 느낌은 뭐죠? 하는 제목으로 한번 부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해설 분석이니까요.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으시니까 아주 신중하게 투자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냥 간단하게, 아, 전체적인 흐름 보고 투자자 매매 동향을 통해서, 어, 가늠되어지는 내용들 간단하게 나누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높은 고점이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많이 운영됐었기 때문에 여기, 어, 시세가 있을 때는 이게 굉장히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게 지금 뚫려버리면서, 자, 한계선을 뚫어버리면서 이 고점까지 다시금 올라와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타점에, 어, 지금 상황은 뭐냐면 여기 올라갔던 것들, 여기에서 올라갈 때 외인들 어마어마하게 샀던 것들, 여기서 샀던 것들이 여기서 쭉 빠지고 나갈 때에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아, 체코 원전 관련해 가지고 상한가 갔다가 그냥 쭉 빠져버린 그날이죠. 그때 나간 물량 중에 외인들이 물려있는 물량이 다 나가지를 못했어요. 다시 말해서, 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면서 도망간 외인들은 있었지만 이 점에서, 어, 물렸던 애들이 계속 밀려 내려와 가지고 여기까지 갔단 말이죠. 그런데 얘네들이 끝까지 안 나갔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외인들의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여기서 크게 나간 흔적이 없었어요. 네, 수십만 주씩 이렇게 뭐 나가기는 했지만 물려있는 게 수백만 주, 뭐 천만 주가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랬는데 그런 애들이 나갔던 흔적이 없어요. 여기서도 많이 나갔느냐? 아니에요. 계-, 계산을 해보면 여기에 물려있던 물량 대비해서 이날 나갔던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단 말이죠. 많이 물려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얘네들이 쭉 밀려 나갔는데도 뭐 파는 적이 없이 계속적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도 뭐 밑에서도 사고 여기도 올라가니까 지금 또 사고 있어요. 올라가는 여기 타이밍에서도 계속 외인들이 산단 말이죠. 올라가는 타점에서 사는 애들은 물려 있었던 애들이 분위기 반전 보면서 안, 어, 저점 잡, 어, 잡는 거죠. 저점에서 잡으면서 뭐예요? 평단 낮추기 하고 이제 여기 물렸던 애들이 여기서는 물린 상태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평온해진 거예요. 뭐 큰 수익이다, 뭐 수익 난, 전환된 애들도 있겠지만 이거 다 기다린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진짜 인내 싸움 한데 일반 개인 같았으면요, 아주 그냥 큰 돈 가지고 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뭐, 어, 자금이 큰 자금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요한 자금들이기 때문에 바짝바짝 마른단 말이죠, 개인들은. 근데 이거 다 어, 외인들은 이걸 기다려버리네요. 야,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뭐 여기서도 뭐 저점 낮, 저점 평단 낮추기를 다 해놨기 때문에 여기 물량들도 어느 정도 살만했는데 그게 기준점이 한 요 정도 선이란 말이죠. 이걸 뚫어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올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저점에서 잘 물타기 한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익 구간 전환된 애들이에요. 여기도 이제 걱정을 해줄 때가 아닌 거죠. 자, 그랬는데 보시면은 외인들 계속 사요. 안 나가요. 여기서 힘들었기 때문에 수익 전환됐으면 야, 이제 나 질렸어 하면서 나갈 만도 한데 안 나가요. 얘네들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아주 짧은 텀, 어, 투자했던 거죠. 어, 단기 투자 뭐 이 정도는 가볍게 뭐 견딜 수 있어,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지금 계속 삽니다. 어, 나가는 물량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사는 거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외인들은 계속적으로 산다고 보여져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수에 비해서는 이제 나가는 수가 적지만 단타치기도 아, 아름아름 하면서 수익도 잘 챙기죠. 여기서 뭐 잡고 들어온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맛있죠. 지금 여기서 나가는 물량 다 수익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조정이 걸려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조정이 걸리면서 큰 하락이 없다고 하면 박스권 형성한 다음에 여기서 주수 확보하고 유동 물량 줄여놓은 다음에 그 유동 물량 가지고 활용해 가지고 매수세 들어와 버리면 타고 올라가 버리는 거죠. 야, 이게 참 이렇게, 어, 주식은 인내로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야, 여기서 외인들이 좀 특이하다. 대부분의 한국장에서 외인들은 단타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테마 이용해 가지고 좋은 종목들에서 치고 빠지기, 쭉 올렸다 지네들 다 빠지고 나가, 이 짓을 계속하고 있는데 참 특이하게도 두산 에너빌리티에 있는 외인들은 뭐 떨어지든 올라가든 상관없고 그냥 아, 꾸준하게 지금 계속 뭔가를 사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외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뭔가 기다리는 거예요. 한탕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터질 것 같아요. 뭔가 기다리는 겁니다. 얘네들 이렇게 장기 투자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계속 사는 정도면은 어, 외인들은 다 생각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아무 생각 없어가지고 이런 목표나 목적이 없어 절대 그런 애들이 아닙니다. 다 게, 기획하고 계획하고 뭔가, 어, 얘네들의 목표점이 다 있는 건데 계속 산다는 거는 그 목표가 아직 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루어지면 또 무섭게 팔겠지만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전체적인, 어, 내용 한번, 어, 짚어볼게요. 포기할 만도, 아이, 자, 포기할 만도 한데 끝까지 버틴 고점 외인들, 거기다가 매수를 추가했다고요. 어, 진짜 장투족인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계속 추가했다는 거는, 어, 아름아름 평단 낮추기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부담 적은 상황에서도 계속 매수세를 들어온다는 거는 아직 그들이 생각하는 목표가 다다르지 않았다.
얘네들이, 얘네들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진정한 장기 투자자라고 보기는 어렵고, 뭔가 기다리는 거 화끈하게 얘네들이 생각하는 목표점이 있을 거고, 그러한 목표점이 있다는 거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외인들은 네, 그렇게 보고 가는 거죠. 기존에 들어온 단기 집중 물량과 함께 기관도 뭔가를 기다리는 형국. 어, 중간중간 팔고 나가기는 합니다. 분명히 팔고 나가기는 해요. 그렇지만 얘네들이 다 팔지 않고 얘네들도 보면 주수 남겨놓고 단타치기를 해요. 어, 뭔가 폭풍 전야 같은 이 느낌이라고 할까요? 뭔가 있을 것 같아요. 크게 바람 한번 불어오는 것 같겠죠. 그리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수익권에서 뭔가 조짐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여기서 크게 떨어지는 하락 추세 보이지 않고 어느 정도 방어하면서 올리면 내리지만 유지는 해요. 아래로 꺾이질 않았단 말이죠. 여기서 매수세가 지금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아, 어, 뭐 개인들도 많이 이제 파시기는 하고 차익 실현하시고, 야 이때다 하는 타이밍에는 또 화끈하게 자금 확보를 해야 되니까 개인 쪽에서의 수익은 저는 적극 찬성합니다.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외인들이 하는 거 보면은 얘네들은 좀 다른 애들인가 싶지만 절대 믿지 않습니다. 우리 개미들을 어, 정말 힘들게 하는 애들이라는 거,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긴장 풀지 않고 진짜 견제하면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하다 하는 분위기 있으시면 항상 좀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현명하게 잘 하실 거라 믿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뭔가, 어, 좀 화끈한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계속적으로 저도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시고 휴일도 푹 쉬시면서 다음 주 장에서 좋은 소식 있기를 응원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